안녕하세요. 넉넉한 주방용품 모두 갑부는 주방 갑부주방 아울렛입니다. 제가 평상시 복을 입고 있는데 지금 여기는 그 명절 시골이고요. 아, 시골에 와가지고 어, 음식을 준비하면서 여러 가지를 하고 있는데요. 아, 재밌는 팁을 드리고자 싶어서 어, 대통구이 삼겹살 한번 만들어 보고 합니다. 아, 이게 호불호 갈릴 수도 있는데 그래도 특별한 걸 드셔보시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꼭 한번 추천드리는 음식입니다. 그럼 어떻게 만들어지고 맛은 어떤지 그 과정을 다 보여드리겠습니다. 시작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네, 지금 대통 삼겹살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대나무와 절단기가 있는데요. 절단기 없으면 톱으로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앞에와 뒤 이렇게 만들었는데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잘랐고요. 그 다음에 옆에 도끼를 준비해서 이거를 반으로 이렇게 나눌 생각입니다. 나눠서 진행해 볼 건데요. 이를 절반 나누는 겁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, 이렇게요. 나눠 보겠습니다. 이렇게 반으로 나누면 이렇게 나누는 겁니다. 이렇게 나누면 여기다 고기를 채우고 여기다 뚜껑을 덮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, 이거를 기름이 좀 떨어질 수 있는 구조로 만들어서 계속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. 이런 식으로 해볼게요. 그래서 짜잔 짜잔. 아, 쫙 갈라졌죠? <laughs> 네, 저는 지금 어, 일단 삼겹살을 초벌구이를 하고 대통에다 넣으려 합니다. 저기 대통에다가요. 원래는 그냥 했었거든요. 그냥 해도 괜찮아요. 근데 한번 초벌로 한번 해보려고 초벌로 한번 구워서 기름을 좀 빼고 그 상태에서 한번 넣어가지고 향이라든지 그걸 입혀볼까 생각하고 있거든요. 일단 기름을 좀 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지금까지 대통구이는 어, 기름을 안 빼고 그냥 꽉 싸서 그 안에서 완전히 그냥 찜을 하듯이 익혔는데, 그거보다는 기름을 좀 빼는 게 훨씬 더 담백하고 맛있을 것 같아서 이게 지금 이렇게 진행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살짝 익힌 어, 손조리한 돼지고기와 그 다음에 이쪽 보시면 이게 유자, 유자잎이거든요. 여기 고공지방인 유자가 많이 나와서 그냥 지천에 널린 게 유자잎이랑 유자잎이랑 제 산임은 참솔잎인데요. 그냥 소나무 이파리를 좀 가져왔고 다 씻어가지고 준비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대나무 속에다가 차곡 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호일로 마지막에 감싸가지고 어, 한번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 다 됐으니까요. 기대되네요. 솔잎을 좀 깔고 유자잎도 좀 깔아줄게요. 이렇게 삼겹살, 삼겹살을 넣고 또 솔잎 넣고 아낌없이 <laughs> 아낌없이 써보겠습니다. 솔잎도 많고 유자잎도 많고 아낌없이 쓰고 있고요. 아. <laughs> 자, 이렇게 하고 무자비하게 놓고 깔고 이렇게 덮어준 다음에 이걸 호일로 감싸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네요. <laughs> 이렇게 싸고 너무 많이 싼 것 같긴 한데 <laughs> 이렇게 정도 해줘야 하나 더 완성됐습니다. 잠깐만 이런 식으로 진행해 볼게요. 남 쇠젓가락으로 여기 구멍을 내서 기름을 빠는 걸 만들어 줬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기름을 빼면서 구워 보겠습니다. 이 위로 이제 이거를 올려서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불을 좀 더 좀 활활 해서 저 장작도 지금 갖다 두었고요. 이렇게 넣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, 유자잎과 솔잎을 대통으로 감싸가지고 진행했는데요. 야, 어떻게 익을지 기대해 주세요. 후, 진짜 비주얼이 엄청난데요. 기가 막힙니다. 기가 막힙니다. 오. 몇 번 해봤는데요. 너무 익히면 타더라고요. 근데 너무 안 익히면 음, 찜처럼 되고 뭐 약간 그 느낌 있잖아요. 노릇, 노릇노릇한 느낌. 그때 날 때 빼는 게 제일 맛있더라고. 이쪽 네 개는 삼겹살이랑 쪽갈비, 이쪽은 고구마를 구워봤거든요. 일단 위에 있는 거 좀 치울게요. 너무 타면 안 되니까. 위에 불을 걷어내고 음, 훈연이라든지 그런 거 다 됐을 것 같아요. 이 정도에서 먹어도 되지만 저희 가족이 같이 먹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같이 꺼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되는 것 같아요. <laughs> 꺼내면 될 것 같습니다. 음, 이거를 빼서 한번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짜잔! 후후! 이런 비주얼입니다. 이렇게. <laughs> 맛이 엄청 있을 것 같아요. 예, 솔잎도 붙어있고. 예. 이렇게 하나 먹어볼게요. 무슨 맛인지. 음, 와, 숯불향이. 음. 그래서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대통삼겹살 마무리, 마무리하겠습니다. 잘 먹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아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갑부주방이잖아요. 이런 가위, 집게, 어, 석쇠 뭐 그런 거 갑부주방에서 다 가져와서 <laughs> 했습니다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